안녕하세요. 꽃사랑 하얀 목련입니다. 어, 지금 시간이 아홉 시 다 되어 갑니다. 아홉 시 되어서 제가 추첨을 할 건데요. 어, 총 댓글이 구십팔 개가 댓글이 달렸습니다. 그 중에 어, 댓글을 단 분들 중에 걸러내야 할 분들이 계십니다. 외국에 사시거나 외국인이시거나 그리고 어, 나눔을 원하지 않는 분도 계십니다. 어, 그래서 그런 분들은 제가 패스를 하겠습니다. 혹시나 나눔을 원했는데 제가 패스를 했을 경우 어, 서운한 마음이 드실 수 있습니다. 그런 분들은 어, 꽃이 무료 나눔 네 가지 이벤트 영상 밑에다가 어, 댓글을 달아주세요. 그럼 그분들은 제가 어, 씨앗을 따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왜냐면은 제 생각은 어, 응원하는 댓글이었는데 그분은 응모에 이벤트에 신청하지 않는다는 말은 안 했지만은 제가 또 다른 뜻으로 해석할 수가 있기 때문에 어, 그런 서운함이 어, 있으면 안 될 것 같아서 제가 그분들은 패스를 하더라도 혹시나 어, 뜻이 아니었다면은 제 영상 밑에다가 댓글을 달아주시기 바랍니다. 저희 채널에 와주셔서 이렇게 영상을 봐주시고 씨앗을 무료 나눔을 신청해 주시고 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어, 꽃씨가 너무 적게 한정되어 있는 것 같아서 못 드리는 분들에게 너무 죄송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어, 하지만 다음 영상에서 또 꽃씨 나눔이 어, 있으니까 저희 영상을 보시고 많이 응원해 주시고 그런 분들을 또 추첨해서 꽃씨를 갈무리 되는 대로 또 나눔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저희 영상 봐주시고 모자란 부분이 많지만은 항상 응원해 주시는 분들에게 정말로 감사 인사를 드립니다. 아홉 시입니다. 제가 추첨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십 분을 추첨하겠습니다. 어, 첫 번째 어, 추첨합니다. 어, 죄송합니다. 이분은 외국인이어서 패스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하겠습니다. 첫째 분요. 아, 요키다소미 채널님 축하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저도 눈팅만 하다가 꽃씨 나눔 이벤트 신청해봅니다. 시골 아버님 집에 꽃씨를 뿌리고 싶어요. 아, 축하드립니다. 요키다소미 채널님 첫 번째 추첨자였고요. 두 번째 추첨자 추첨합니다.
아, 나주꿀비티비님 추천되셨는데요. 이분은 패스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응모하신다는 댓글이 없습니다. 다시 두 번째 추첨자 추첨합니다. 어, 장희영님 축하드립니다. 메리골드를 올 가을 씨 맺기 전 추워서 씨앗을 맺지 못했는데 나눔을 부탁합니다. 어, 축하드립니다. 두 번째 장희영님 축하드립니다. 어, 세 번째 이성숙님 축하드립니다. 나눔 신청드립니다. 꼭 키워보고파요. 이렇게 하셨네요. 세 번째. 네 번째 추첨자입니다. 어, 미피님 축하드립니다. 예쁜 꽃들이 많네요. 여러 세 개의 천일홍도 예쁘고 메리골드도 너무 귀여워요. 저도 나눔 이벤트 참여합니다. 꽃 힐링 감사합니다. 이렇게 하셨는데요. 지금 네 분이 추첨되었습니다. 다섯 번째 추첨자입니다. 어, 정경옥님 축하드립니다. 여섯 번째 추첨자입니다. 부섬심님 축하드립니다. 너무 감사해요. 참여합니다. 일곱 번째 추첨자입니다. 미애이님 축하드립니다. 꽃들이 건강하니 이쁘네요. 나눔 이벤트 신청합니다. 하셨습니다. 여덟 번째입니다. 아, 칠칠마자님 패스하겠습니다. 이분은 나눔 어, 응원 신청자가 아니고 응원의 댓글입니다. 다시 추첨하겠습니다. 아, 이분도 다시 추첨하겠습니다. 외국인인데요. 응원 댓글입니다. 미엘러님 축하드립니다. 이벤트 참여한다고 응모하셨네요. 축하드립니다. 지금 여덟 분 추첨하셨나요? 나, 예, 여덟 분 추첨하셨네요. 아홉 번째. 어, 이분 패스하겠습니다. 응모한다는 어, 댓글이 없습니다. 한라뷰님 축하드립니다. 이벤트 참여하신다고 하셨습니다. 아홉 번째, 열 번째입니다.
장희영님 어, 축하드립니다. 아, 장희영님은 어, 두 번째네요. 그래서 다시 하겠습니다. 장애원의 행복한 신님 축하드립니다. 이벤트 나눔 신청합니다 하셨습니다. 오키김님 축하드립니다. 나눔을 원해요 하셨네요. 원자가 빠졌습니다. 그런데 어, 원해요 이런 뜻으로 저는 받아들였습니다. 열두 번째 추첨자입니다. 어, 이분도 패스하겠습니다. 열두 번째 추첨자, 추첨자 새로 뽑겠습니다. 어, 정점숙님 축하드립니다. 열두 번째 추첨자입니다. 로즈마리님 축하드립니다. 제이제이님 축하드립니다. 나눔 신청하신다고 하셨습니다. 현순님 축하드립니다. 어, 지금 총 몇 분이었나요? 다시 한번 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열여섯 분 지금 추첨하였네요. 아, 열다섯 분 추첨하였습니다. 이영구님 축하드립니다. 저도 꽃, 음, 저도 키워보고 싶어요. 이렇게 하셨습니다. 아, 파인코인님은 제가 패스하겠습니다. 응모하신다는 글이 없습니다. 다시 추첨합니다.
어, 다시 추첨하겠습니다. 어, 고등어님, 어, 다시 추첨하겠습니다. 아, 예, 지윤타사님 축하드립니다. 지금 총 열일곱 분이 하셨는데요. 열여덟 번째 추첨하겠습니다. 사나의 사진여행님 축하드립니다. 꽃이 무료 나눔 감사해요. 이렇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지니님, 지니야, 지니야님 축하드립니다. 김은경님 축하드립니다. 어, 이렇게 추첨을 이십 분 다 하였습니다. 하였, 하였는데요. 다시 한번 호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키 다솜이 채널님 축하드립니다. 장희영님 축하드립니다. 이성숙님 축하드립니다. 미피님 축하드립니다. 정경옥님 축하드립니다. 부섬심님 축하드립니다. 미애이님 축하드립니다. 밀에러님 축하드립니다. 한라뷰님 축하드립니다. 장애원의 행복한 신님 축하드립니다. 오키김님 축하드립니다. 정점숙님 축하드립니다. 로즈마리님 축하드립니다. 제이제이님 축하드립니다. 현숙님 축하드립니다. 이영구님 축하드립니다. 지윤타사티비님 축하드립니다. 산하이 사진여행님 축하드립니다. 어, 진아님 축하드립니다. 그리고 김은경님 축하드립니다. 이렇게 이십 분을 제가 지금 다 추첨을 하였습니다. 어, 제가 커뮤니티로 링크 걸어 두도록 하겠습니다. 블로그로, 어, 들어오셔 갖고요. 어, 진달래 방에 들어오시면 제가 글을 남겨 놓으시면 그 밑에다가 주소 삼 종을 써서 비댓글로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주소 삼 종은 어, 우편번호, 주소, 성함 세 가지를 비밀 댓글, 비댓글로 꼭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개인정보이기 때문에 꼭 자물쇠를 채워주시기 바랍니다.